여러분, 버터와 올리브오일 같이 먹으면 좋다고 하잖아요. 많은 연예인들도 한 번쯤은 꼭 해봤다고 에스엔에스에서 너무 쉽게 들리는데 처음에는 버터도 기름이고 올리브오일도 기름이니까 지방이 두 배로 생기는 거 아닐까 하고 궁금증이 생겼는데요. 제가 또 팔랑귀 다이어터인 만큼 너무 궁금해서 직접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결론은 이 두 가지를 같이 제대로 먹어보니까 몸 반응이 확실히 달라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왜 버터와 올리브오일 이 조합이 주목을 받는지, 정말 효과 있게 먹는 방법은 뭔지, 그리고 드시면 안 되는 분들은 누구인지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버터랑 올리브오일은 둘 다 지방인데 왜 같이 먹는 게 다이어트에 더 효과적일까? 이게 단순히 둘 다 몸에 좋다 수준이 아니라 지방의 역할이 서로 완전히 달라서 시너지 효과가 나기 때문인데요. 버터는 포만감과 에너지 쪽을 담당하고 올리브오일은 염증과 혈관, 세포 보호 쪽을 담당해요. 이 두 개가 같이 들어오면 몸에서는 지방을 저장하기보다는 사용하는 쪽으로 반응을 하게 됩니다. 먼저 버터부터 보면요. 버터는 포화지방이 많은 기름이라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보통 살찌는 지방이라고 오해를 많이 하는데 사실 포화지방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원으로 바로 쓰기 쉬운 지방입니다. 버터를 소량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고 배고픔이 천천히 오게 됩니다. 그래서 식욕을 잡아주고 군것질이나 폭식을 막는 역할을 하게 돼요. 즉 버터는 배고픔을 줄이고 연료를 공급해주는 담당이에요. 반면에 올리브오일은 완전히 다릅니다. 올리브오일은 대부분이 단일 불포화 지방이고 여기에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건 에너지라기보다는 몸 안에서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보호하고 세포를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해줍니다. 특히 인슐린 민감도를 도와줘서 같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이 덜 흔들리게 만들어줍니다. 즉 올리브오일은 몸 환경을 정리해주는 담당이에요. 이제 왜 이 둘을 같이 먹으라고 하는지 설명할게요. 버터만 먹으면 포만감은 좋은데 항산화나 염증 관리 쪽은 있다고 해도 조금 약합니다. 또 올리브오일만 먹으면 몸에는 좋지만 포만감이 약해서 오히려 더 먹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둘을 같이 먹으면 버터가 먼저 배고픔을 눌러주고 올리브오일이 그 상태에서 몸이 지방을 안전하게 처리해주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식욕은 줄고 혈당은 안정되고 지방을 쌓기보다는 쓰는 쪽으로 흐름이 바뀌게 됩니다. 이게 사람들이 말하는 시너지예요. 특히 다이어트 할 때 이 조합이 좋은 이유는 지방을 먹었는데도 몸이 스트레스를 덜 받게 됩니다. 보통 다이어트 하면 기름을 줄이면서 몸이 위기 상황이라고 인식을 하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지방을 더 붙잡게 돼요. 근데 버터, 올리브오일 조합은 몸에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에너지는 충분해. 굶기는 아니야. 그래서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는 걸 막아주고 폭식 신호도 줄여줍니다. 또 하나 중요한 장점은 지용성 비타민을 흡수해주는 겁니다. 비타민 A, D, E, K 같은 것들은 기름이 있어야 흡수가 되는데 이때 포화지방과 불포화지방이 같이 있으면 흡수율이 더 좋아지게 돼요. 즉 채소를 먹어도 이 조합이 있으면 몸이 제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버터는 포만감, 에너지 공급, 식욕 조절을 도와주고 올리브오일은 염증 감소, 혈관 세포 보호, 혈당을 안정시켜준다. 같이 먹으면 덜 배고프고 덜 붓고 덜 흔들리고 지방을 덜 저장하는 몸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미국 식약처 에프디에이에서도 올리브유 일 점 오 스푼을 매일 섭취했더니 체중 감량에 효과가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또 심혈관 질환을 낮추는데도 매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 둘을 같이 먹어보니까 버터만 먹었을 때보다는 뱃살이 더 쑥 들어가고 식사 후 포만감이 오래 유지돼서 군것질이나 다른 음식들이 더 잘 안 땡기는 거예요. 또 버터나 올리브오일을 같이 먹었을 때 생기는 몸 반응이 있었습니다. 또 뱃살 스트레스 고민도 사라졌고 평소에 배가 덜 고프니까 살도 자연스럽게 빠지는 것 같았어요. 또 버터와 올리브오일을 같이 먹었을 때 생기는 몸 반응이 있는데요. 바로 변비를 해결해준다는 겁니다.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이 조금 더 변비를 겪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또 다이어트를 자주 하다 보면 변비를 겪게 될 확률이 크죠. 저도 화장실을 잘 못 가는 편인데 버터 그리고 올리브오일을 매일 한 스푼씩 먹었더니 화장실을 잘 가더라고요. 그럼 왜 변비가 해결이 되냐? 버터와 올리브오일을 같이 먹었을 때 몸에서 일어나는 반응은 단순히 지방을 먹는다는 수준이 아니라 소화기관, 호르몬, 장 운동 전체가 동시에 조정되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먼저 입으로 들어온 지방은 위에 도달하는 순간부터 뇌에 신호를 보내게 되는데 지방이 위벽을 자극하면 포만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이 신호는 이미 충분하다, 속도를 늦춰라 라는 메시지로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버터와 올리브오일을 함께 섭취하면 식사를 더 많이 하지 않았는데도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고 식후에 더 먹고 싶다는 충동이 줄어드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이는 단백질이나 탄수화물만 먹었을 때보다 지방이 훨씬 강하게 포만 신호를 켜기 때문입니다. 위에서 소장으로 음식이 내려가면 본격적인 변화가 시작이 되거든요. 지방이 소장에 도달하면 간에서는 담즙을 분비합니다. 담즙은 지방을 잘게 쪼개 흡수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 동시에 장을 움직이게 하는 스위치 역할도 하게 됩니다. 버터는 포화지방이기 때문에 담즙 분비를 비교적 강하게 자극하고 올리브오일은 단일 불포화지방이라 담즙이 지나치게 끈적해지지 않도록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 담즙이 충분히 막힘없이 분비가 되면서 장 전체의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활성화를 시켜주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혈당 반응도 달라지는데요. 버터와 올리브오일은 소화 속도가 느려서 음식물이 장에서 천천히 흡수되도록 만들어줍니다. 그 결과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지 않고 인슐린도 과하게 분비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식후에 갑자기 졸리거나 조금 지나서 다시 허기가 지거나 단 음식이 미친 듯이 당기는 현상이 줄어드는 겁니다. 배는 부른데 머리는 맑은 것 같다 라는 느낌을 받는 게 바로 여기 있습니다.
변비는 단순히 식이섬유 부족만으로 생기는 문제가 아니고 담즙 분비가 적거나 장 운동이 둔해져도 변비는 쉽게 생기는데요. 특히 극단적인 저지방 식단을 오래 유지한 사람일수록 담즙 분비가 줄어들어서 장이 움직일 이유를 잃게 됩니다. 버터와 올리브오일을 같이 먹으면 이 잠들어 있던 시스템이 다시 켜지게 돼요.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장내 환경인데요. 올리브오일에 들어있던 폴리페놀과 버터의 지방산이 장내 유해균보다는 비교적 유익균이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요. 이 때문에 가스가 과도하게 차거나 배가 팽창한 느낌이 줄어들고 식후 더부룩함이 완화되는 경우도 흔합니다. 장이 편해지면서 자연스럽게 배변 리듬도 일정해지는 거예요. 다만 처음 이 조합을 먹는 사람이라면 몸이 놀라서 다른 반응을 보일 수도 있는데요. 갑자기 배에서 소리가 나거나 화장실 신호가 평소보다 빨리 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대부분 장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나타나는 적응 과정입니다. 특히 평소에 지방을 거의 먹지 않았던 사람일수록 이런 반응이 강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럴 때는 양을 줄이거나 공복에 한 번만 많이 먹지 말고 식사와 함께 섭취하면 제대로 안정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버터와 올리브오일을 같이 먹었을 때 몸은 저장 모드로 들어가기보다 조절 모드로 들어갑니다. 식욕은 차분해지고 혈당은 안정되며 장은 억지로 쥐어짜듯 움직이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리듬을 되찾습니다. 그래서 이 조합은 변비를 약처럼 강제로 해결하는 방식이 아니라 장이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방식에 가깝습니다. 버터와 올리브오일을 함께 먹는다는 것은 살을 찌우기 위해 지방을 넣는 행위가 아니라 몸 전체의 흐름을 부드럽게 정렬하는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버터와 올리브오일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탄수화물이랑 꼭 같이 드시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이탈리아 친구들이 꼭 먹는 버터 올리브오일 식사가 있는데요. 바로 크로스티니라고 바게트빵 한 조각에 버터를 바르고 올리브오일을 듬뿍 뿌려 먹거나 찍어서 먹으면 한 끼 식사로 든든히 먹을 수 있습니다. 취향에 맞게 부리타 치즈나 다양한 치즈 혹은 각종 과일들까지 얹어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과 밀가루를 끊기는 힘들고 그렇다고 과하게 먹는 건 걱정되시는 분들은 한 끼 식사로 혹은 아침 식사로 이렇게 간단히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는 탄수화물은 아예 끊고 다이어트식으로 드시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데요. 버터, 올리브오일 샐러드를 드시면 됩니다. 쿠스쿠스 샐러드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닭가슴살까지 소량 넣어 드시면 포만감 있는 더 맛있는 식사가 되실 거예요. 세 번째는 식전 또는 식후에 가볍게 버터 올리브오일만 먹기. 추천드리는 이 무염버터에 이 올리브오일을 같이 뿌려 먹으면 생으로도 소량 섭취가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은 일에서 일 점 오 스푼이면 충분하니까 꼭 소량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버터와 올리브오일 이 조합을 먹으면 안 되는 분들도 알려드릴게요. 먼저 담낭에 문제 있는 사람들은 드시면 안 되는데요. 담석증, 담낭염, 담즙 분비가 잘 안 되는 체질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지방이 들어오면 복통이나 설사, 메스꺼움 이런 증상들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버터와 올리브유를 같이 먹으면 바로 탈이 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소량 테스트를 꼭 해주시고요. 아니면 아예 피하는 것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방 소화가 약한 사람인데요. 기름만 먹으면 배가 아프거나 설사하는 타입, 공복에 오일을 먹으면 속이 뒤집히는 사람들은 공복 오일을 드시면 안 됩니다. 식사 중이나 식후에 소량만 가능하니까요. 꼭 자기 몸에 맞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고지혈증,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신 분. 이 콜레스테롤 관리를 하시는 분들은 버터는 포화지방이 많고 아무리 좋은 지방이라도 가하면 수치가 약화가 됩니다. 그래서 주의가 필요하고요. 이 경우에는 버터를 드시지 마시고 이분들은 극소량만 드시거나 버터에 올리브유 한 스푼이 아닌 반 스푼만 드셔보세요. 네 번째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갖고 계신 분들인데요. 지방이 장을 자극해서 설사나 복부팽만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이분들에게는 아침 공복 오일은 최악이니까 꼭 식후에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섯 번째는 여드름과 지루성 피부염이 심한 사람. 사실 저는 지루성 피부염을 갖고 있는 사람 중 한 명인데요. 버터는 또 일부 사람에게는 피지를 일으킬 수도 있어요. 올리브오일도 과하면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피부 트러블이 있으면 버터를 먼저 끊고 반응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두 스푼까지는 무리인 것 같고 한 스푼을 먹었을 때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버터와 올리브오일이 같이 먹는 게 효과적인지, 어떻게 먹어야 살이 빠지는지, 또 먹으면 안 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인지 알려드렸는데요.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서 살도 빼고 뱃살도 빠지고 심지어 변비가 해결된다는 점, 이게 얼마나 놀라울 일이에요. 여러분도 버터, 올리브오일 식사를 일주일 혹은 삼 일만이라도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분명 효과가 있을 거예요. 댓글에 어떤 방식으로 드셨을 때 다이어트에 가장 효과가 있었는지, 진짜 뱃살이 빠졌는지, 변비 해결은 됐는지 꼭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